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내가 좀 유명해지고 싶다 이런 욕구가 조금 강해요. 내가 성공하고 싶다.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조금 성공할 수 있는 요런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되게 끼가 많다고 보여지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조금 연예인 팔자. 그리고 사주 자체가 조금 많이 세요. 이런 사람 같은 경우 진짜 우리 같은 사주. 무당 아니면 연예인을 할 것 같은 그런 사주 팔자. 근데 이분 있잖아요. 올해 그닥 그렇게 좋은 사주는 아니거든요. 이 사람 자체가 감정적으로 기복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심했고요. 혼자 힘들어하는 시기도 조금 많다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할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셔요. 하늘로 승천할 아이가 되게 조금 하늘이 원망스럽다. 요 아이의 영을 띄워서 봤을 때 제가 되게 많이 슬퍼지거든요. 많이. 저마저도 조금 가라앉고 이런 게 조금 있어요. 이렇게 방울을 흔들었을 때 아, 대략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움직임이 없는 거야. 움직임이 없어서 한 번 더 물어봤어요. 할머니, 요런 분이 왔는데 한번 봐주세요 하고 봤어. 근데 움직임이 없어. 되게 깜깜하게 보여지거든요. 되게 깜깜하고 이러면은 우리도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요. 이런 사주를 딱 봤을 때 되게 우리 같은 사람이기도 하고 연예인 아니면 그냥 무당할 팔자인데 올해 뭔가 이동할 때 별로 좋지 않다는 것도 나와 있지만 상문이 딱 뽑혀서 움직임이 없다는 거는 사실 살아있는 사주라고 보여지기가 힘들거든요.